소하고등학교 1학년 2학기 기말고사. 네, 중간 끝나는 이제 바로 기말 대비해야 되겠죠? 이게 11월, 아마 2019년 11월 모의고사 학력평가 문제입니다. 20번 주장추론 문제인데, 아, 진짜 20번부터 29번까지는 대입학 문제잖아요. 그지? 모의고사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특히 틀리면 안 되는 주제, 뭐 글의 요지, 주장, 제목을 다루고 있는 부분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글의 주제나 주장은 어휘와 관련이 굉장히 깊어요. 여러분들이 다 이제 지문 읽고 나서 어떤 핵심이 되는 단어 두세 개 모르면은 주제를 파악할 수가 없습니다. 선생님이 그래서 늘 강조하는 게 단어. 영어는 단어라는 거. 그리고 단어부터 늘, 단어는 한 번에 몰아서 하면은 절대 실력이 늘지 않아요. 하루마다 이제 꾸준히 늘 보고 또 보고 보고 또 보고 반복의 학습이 가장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게 영어의 영역에 있어서 어휘 부분입니다. 그래서 단어 공부 정말 열심히 해야 돼요. 알았지? 일단은 이제 주장추론인데 한글로 나와 있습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고요. 여기 뭐 이제 단어 다 나왔죠. period가 기간이란 뜻이고 reach out은 연락이란 뜻인데 reach out가 이렇게 동사로요. 연락을 하려 애쓰다. reach out to까지 적어놔봐. 연락하려 애쓰다인데 왜 이렇게 나오는지 모르겠네. 얘는 keep in touch랑 동의어입니다. Keep in touch. Keep in touch with. Please keep in touch with me. 나한테 연락 줘라는 뜻이야. 그 다음에 notice는 알아차리다. Distance 거리감 명사죠. 얘 형용사는 distant 멀리 떨어진. 그 다음에 form은 생기다, 형성하다. scramble 재빨리 움직이다. 우리가 egg를 scrambled, scrambled egg라고 하면 막 계란을 빨리빨리 휘젓는 거잖아요. 그래서 scramble은 눈치껏 빨리 움직이다, 실행하다 뭐 이런 뜻입니다. Effort 노력하다, 노력 위한. Erase 지우다. Rarely 거의 뭐뭐 않는 얘랑 동의어. Scarcely. 그 다음에 hardly 부사도 이렇게 알고 계세요. 거의 뭐뭐 않는 부정어입니다. 그 다음에 relationship 관계, fix 해결책. Fix가 이제 동사로 쓰이면 고정, 뭐 그지? 뭐 수리하다 이런 뜻인데 명사로 쓰이면 해결책이란 뜻이야. 단어 체크해 놓으세요. 아, fix가 명사로 쓰이면 해결책이란 뜻이구나. 그 다음에 regular 정기적인 형용사고 maintenance 그지? maintenance 정비 계속 유지하는 거야. 계속. 그러니까 유지라는 뜻은 계속 체크하는 게 정비잖아. 그래서 maintenance는 정비란 뜻이고 make sure 무엇 무엇을 확실히 하다 타동사입니다. So to speak 말하자면 이 표현 기억하셔야 돼요. So to speak 말하자면 연결사로 나올 수 있어요. 그 다음에 bother 그러니까 bother가요 뒤에 동명사를 목적어로 취하는 경우가 있고 뒤에 to부정사를 취하는데 둘 다 뜻은 똑같아. 그래서 Bother. 원래 bother가 무엇 무엇을 방해하다. Don't bother me. 나 방해하지 마 이런 뜻인데 bother 뒤에 목적어로 동명사가 올 때가 있고 to부정사를 취할 때가 있는데 뜻은 똑같습니다. 무엇 무엇을 하려 애쓰다, 노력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여기 이따 지문 보면은 이제 영어 단어는요, 문장을 통해서 특히 이런 숙어적인 표현을 문장을 통해서 이제 이해하는 게 가장 빨라요. 그 다음에 ideal 이상적인 체크해놨죠? 그 다음에 어, 아, 딱 봐도 일관성, consistency 중요한 단어겠죠? 핵심. 우리가 이런 단어 잘 안 쓰잖아요. 일관성 평상시. 그러면 이런 단어는 아, 이거 딱 봐도 빈칸 추론이나 아니면 중요한 단어가 되겠구나. 요약문에서 나올 수 있고, 그지? 그래서 얘를 형용사 형태로 바꾼 뭐야? Consistent. 일관적인, 그지? 그래서 요거 이제 체크를 해놔. 선생님 늘 얘기하지만 이제 동영상 보기 전에 요거 한글 해석, 요거 보고 나서 이제 동영상 보셔야 돼요. 알았지? 어렵지 않아. 20번 문장 주장 추론. 일단 이런 주장 추론은 주제문부터 이제 파악하면은 바로 이제 문제 풀 수 있습니다. 당연히 첫 번째 문장에서 주제문 안 깔겠지. 그지? We tend to go long periods of time without reaching out to the people we know. 우리는 tend to 뒤에 to부정사, 그지? 뭐 하는 경향이 있대요. 우리 모든 사람들은 뭐 하는 경향이 있습니까? To go long periods, 긴 기간을 보내는 경향에 있습니다. 긴 시간에 어떤 경향을, 아, 긴 시간을 보내는 경향이 있습니다. 뭐 없이 without reaching, 그지? 뭐 없이 reaching out to 여기까지. 누구누구와 연락하다. 그러니까 reach가 원래 어디 어디에 닿다, 도달하다라는 뜻이잖아. 사람들, 어떤 사람들과 도달하지 않은 채, 연락하지 않은 채 긴 시간을 보내는 경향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 늘 뒤에 봐봐. 이 to까지 reach out to야. 전치사 to입니다. 그래서 뒤에 목적어가 남았는데 봐봐. 이렇게 일반 명사 뒤에 갑자기 주어랑 동사가 나왔어요. 그리고 선생님 늘 얘기지만 know라는 동사는 타동사야. 목적어가 있어야 될 자리에 목적어가 없습니다. 아, 그러면 여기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나 아니면 뭐 who가 생략이 됐구나. who나 whom 다 돼. 선생님 그냥 이거 that으로 잡을게요. 목적격 관계대명사. 이제 이게 눈으로 이제 딱 봤을 때 지문 읽었을 때 아, 목관대 나오면 바로 이제 익숙해져야 돼요. 그지? 목관대라고 할게요. 목관대 생략됐구나. 그지? That 생략.
됐죠? 그러니까 첫 번째 문제. 우리는, 우리 모두, 인간 모두는 뭐야? 긴 시간을 보내는 경향이 있대. Without reaching out to the people we know. 우리가 알고 있는 사람들과 연락하지 않은 채로 긴 시간을 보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지? Then 그러다가, 그지? 그러다가 we suddenly 부사야. 갑자기 take notice. 뭔가 인지를 하는 거야. 우리는 갑자기 뭔가를 알아차립니다. 무엇을? The distance. 어떤 거리감을 눈치를 까는 거야. 그지? 거리감을 눈치챕니다. That has formed and we scramble to make repairs. 관계대명사절. 뭐? That has formed. Have 플러스 pp. 과거에서 현재까지죠. 현재 완료 잘 봐야 돼. 그러니까 오랜 시간 동안 연락을 안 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과거에서 현재까지 그 사람한테 연락을 안 하다가 뭔가 이제 약간 거리감을 눈치를 채는 거야. Take notice of. 눈치를 채는 거 어떤 형성이 되어진 3인칭 단수야. 그래서 has formed 썼는데 얘도 목적격 관계, 얘 주격 관계 대명사지. 미안. 여기 form이라는 동사도요. 타동사입니다. 무엇 무엇을 형성하다. 목적어가 필요한 타동사인데 뒤에 빠졌잖아. 그래서 불완전한 문장. 그죠? 어떤 거리감이 형성이 되어진 것을 눈치를 까는 거야. 그리고 등위 접속사 we scramble 서둘러 재빨리 뭐뭐 하다. 그래서 우리는 재빨리 서두릅니다. 우리는 서둘러. 뭘 서둘러? 허둥지둥 뒤에 to부정사 형태 왔어요. 미안. 그래서 눈치를 챈 거야. 뭔가 이제 거리감이 형성된 걸 눈치를 챈 다음에 we scramble 허둥지둥 뭐해? 수리하려고. 그지? 수리하려고 그 상황, 거리감을 수리하려고 허둥지둥 되는 거지. 이해됐어요? 그래서 우리는 전화를 해. 그지? 사람들에게. 어떤 사람들? 이거 원래 관계대명사절이야. 여기 전치사 spoke to가 누구누구와 이야기하던데 여기 목적어가 있어야 되는데 목적어가 빠져 있잖아. 그지? 우리가 오랜 in ages 오랜 시간 동안 haven't spoken 연락을 하지 않은, 이야기를 하지 않는, 대화를 나누지 않았던 사람들에게 막 그때서야 이제 전화를 아, 잘 지냈어? 라고 전화를 한단 말이야. 이해됐어? 뭐 하면서 콤마가 있고 분사구문 이제 hoping 희망하면서 바라면서 주어 같으니까 주어 생략, 그지? 그 다음에 동사의 시제 같으니까 동사 플러스 ing, 그지? 뭘 희망하면서 여기서 that은 뭐야? 아, hope라는 희망하다, 무엇 무엇을 바라다, 목적어가 필요한 타동사야. 아, 여기서 that은 hope라는 동사의 뭐야? 목적어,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절, 그지? 뭘 바라면서 that one small effort 작은 노력이 뒤에 완전절이 와야 되죠. 작은 노력이 will erase 지우기를 바라면서 the months and years of distance 우리가, 그지? 여기까지 묶을게요. 여기까지. 우리가 만들었던, 그지? 그 오랜 몇 달 동안과 몇 년 동안의 그런 거리감이 지워지길, 그러한 작은 노력이 지워지길 그지? 지워지기를 뭐야? 희망하면서라는 뜻이야. 근데 여기서도 봐봐. 목관대 명사죠. 얘도 뒤에 목적어가 있어야 되는데 목적어가 생략. 그러면 여기도 똑같죠. 목관대 that이 생략이 됐구나. 이제 이런 거 눈에 보이지? 그죠? 이제부터 however 역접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this rarely works 다 나왔습니다. 이건 부정어야. Rarely works. 효과가 없다란 뜻이야. 그지? Work라는 동사, 작용하다, 작동되다, 그지? 일하다, 효과가 있다 없다. 굉장히 많이 쓰는 단어야. 다 일형식 자동사야. This rarely works. 근데 이건 효과가 없다. 여기서 this가 가리키는 게 뭐야? 연락하는 거. 아, 나의 이런 작은 노력이 우리가 내가 만들어 놓은 뭐 몇 달 동안, 몇 년간의 그런 거리감이 없어지길 바라는 그런 마음. 그지? 그래서 근데 이거는 rarely works. 절대 효과가 없대요. 거의 효과가 없대요. 즉, relationships. 관계란 aren't kept 수동태입니다. Aren't kept up with 뭡니까? Keep up with는 뭐야? 지속되다. 그지? Aren't kept up with. 관계라는 것은 지속되지 않습니다. 무엇을 가지고? Big one-time fixes. 그냥 단순하게 한 번에 뭐야? 어떤 일회성의, one-time이 일회성이죠. 일회성의 해결책만을 가지고는 관계란 형성되지 않습니다. 지속되지 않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여기서 they. They는 당연히 앞에 나온 관계, 그지? 대명사. 관계들은 are kept with. 지속이 됩니다. 아, 나 중요하네. 정기적인 정비를 통해서, 그지? 정기적인 정비를 통해 관계는 지속이 되어집니다. 빈칸 추론. 뭐 4번이 주제네요. 그지? 4번, 5번 몇 가지. 그죠? Like a car, 자동차처럼. 우리가 아무리 좋은 자동차, 뭐 외제 자동차, 수입 자동차를 사도 정기적으로 이제 엔진 오일 갈고 이제 엔진 검사하고 타이어 검사하지 않으면은 자동차는 이제 오래 쓸 수가 없죠. 그런 거와 마찬가지로 인간, 우리가 이제 알고 지내는 사람들과 친구들과도 정기적으로 자주 만나고 대화를 해야지 그 관계가 유지가 된다는 거야. Regular main, 이게 핵심 단어죠. Regular maintenance, 그지? 정기적인 정비가 장비가 필요하대요. 정비. In our relationship 또 나와. 우리의 관계에 있어서 we have to. 우리는 뭐뭐 해야만 합니다. 확실히 해야만 합니다. 무엇을? That.
그죠? Make sure 무슨 동사? 목적어 필요한 타동사라고 했어. 아, 목적어절, 목적어 문장을 이끄는 접속사 that, 명사절로 쓰였구나. 지금 여기서 관계사 계속 나오고 접속사 that도 나오고, 그지? 선생님이 늘 구분하라고 그랬어. 인지하면서 글을 읽어야 돼. 그래서 다시 우리 관계에 있어서 우리는 반드시 확실히 해야만 한대. 무엇을요? 밑으로 내립니다. 뭘 확실히 해? 아, 뭐뭐 하지 말아라. 접속사 that. Not too much time. 너무나 많은 시간들이 not이죠. 부정어입니다. 체크해놔. 너무나 많은 시간들을 흘러가지 않게, 그지? 흘러가지 않게 goes by. 시간이 흐르다. As time goes by. 시간이 흐르면 이런 뜻이죠. 그래서 너무나 많은 시간들이 흘러가지 않게 확실히 해야 됩니다. Between oil changes. 비유법이야. 아까 인간의 관계를 자동차 정비에 비유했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비유법입니다. 뭐야? 말하자면 so to speak 말하자면 oil changes. 자동차에 있어서 엔진 오일 교환, 기름을 교환하는 것 그 사이에 너무나 많은 시간이 흘러가지 않도록 우리는 확실히 해야 됩니다. 라는 뜻이에요. This isn't 중요하죠. 이거는 be동사 플러스 to say, 그지? Be동사 플러스 to 부정사, 어떤 예정이나 의무나 결과. 근데 여기서는 의무죠. 어떤 그, 그지? 이것은 isn't to say, 그냥 말하는 게 아니래. 그러니까 뭐야? 이거는 말하는 게 아닙니다. 봐봐. say라는 동사, 목적어가 필요한 타동사. 아, 여기서 여기 위에 이 that도요. 뒤에 명사절, 주어 동사, 완전한 문장을 이끄는 접속사 that절. 얘도 접속사 that절. 이해됐지? 아, 이거는 그냥 말하는 게 아니야. 이거는 말하는 게 아니라 뭘? You shouldn't. You shouldn't bother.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지. 이거 동명사인데 여기 뒤에 얘 to call 뭐뭐 하려 애쓰다, 노력하다. 이것은 네가 노력해서는 안 된다고 말하는 게 아니야. 뭘? Calling some 누군가와, 그지? Just 그냥 누군가에게 통화하려고, 그지? 이거는 누군가에게 이제 애써 전화하려고 노력하는, 그지? 노력해서는 안 된다고 말하는 게 아니래. 이게 무슨 말이야? 이것은 단지 뭐야? 봐봐. Just because it's been 현재 완료형이죠. 오래됐다고. It's been a while은 오래됐다는 뜻이야. Since you have spoken. 아이고, 다 현재 완료. 여기 지금 나오는 거 품사. 아니, 동사의 시제 현재 완료 잘 기억하세요. Since you've 뭐가 you have spoken. 네가 여기서 since가 뭐야? 뭐뭐 이후죠? 뭐뭐 이후에. 이해 됐어?
여기 얘도 접속사 됐죠. 체크. 마지막 문제 7번 문제 얘가 어법으로 이제 어렵네. 봐봐. 이것은 말하는 게 아니야. 무엇을? 네가 해서는 안 된다고. 누군가에게, 그지? 여기 얘를 선생님이 다 하나의 목적으로 잡을게. 누군가에게 단지 전화를 하려고 노력을 해서는 안 된다고 말을 하는 게 아니야. 뭐 때문에? 단지 just 뭐 때문에? It's been a while. 오래됐기 때문에. Since you have spoken. 그지? 그 사람과, 그지? 여기서 여기 봐봐. 뭐가 생략이 됐냐면요. To 봐봐. You have spoken to someone이야. To the someone이겠죠? 엄밀히 말하면 위에 나온 someone이니까. 봐봐. 그 사람과 뭐야? 이야기를 한 이유가 오래됐다는 이유만으로 그 사람한테 전화를 하려고 노력하는, 그지? 그 사람에게 전화를 하기 위해서 애써 전화를 해야 한다고 해서는 안 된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요, 정리. 이것은 여러분이 단지 이야기를 한 누군가, 대화를 나눈 지, 그지? 오래된 누군가에게, 그지? 애써 전화를 해서는 안 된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just that, 이것은 뭐뭐입니다. It's more ideal. It's more ideal이 뭐야? 더 이상적인 거지. 여기서 아, 당연히 가주어. 눈으로 보이죠? to부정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진주어. 이해됐지? 그러니까 이것은 뭐야? 이상적이래. 그지? 이상적이라고 뭡니까? 이것은 이상적이라고 말하는 것이다. 뭐가 이상적이야? To let yourself fall out of touch in the first place. Let 사역동사죠? 뭐 하는 거야? 그지? not이죠. 아, not까지. 미안해. to부정사의 부정문이. 하지 않는 거. 네 자신을 fall out of touch. fall out of touch는 뭐야? 끊기다, 떨어지다. 어떤 연락에서 떨어지는, 네 자신의 어떤 연락에서 떨어지지 않게 하는 것이 이상적이라고 말하는 것이다. In the first place. 애초에. 그죠? 그러니까 애초에 누군가에게, 그지? 스스로, 네 당신이 스스로 이제 애초에 연락이 끊기지 않게 하는 것이 이상적이라고 말하는 것이야. 단지 네가 이제 그 상대방과 대화를 한 지 오래됐기 때문에 그 사람에게 애써 전화를 해서는 안 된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애초에 그 사람이랑 연락이 끊기지 않게 하는 것이 more ideal, 더 이상적이라고 말하는 거야. 이게 됐습니까? 그래서 이거 봐봐. Let이라는 어법 문제 무슨 동사? Let이라는 동사로만 봤을 때 얘, 그지? 네 자신 fall out of touch 연락에서 끊기고 사역동사죠. 5형식 문장에서. 그래서 이거 반드시 동사 원형 써야 돼. 맨날 이제 나옵니다.
그래서 아, 이게 또 아까 여기 이어지죠? 규칙적인 정기적인 정비야. 그지? 정기적인 정비가 결국 뭐야? 일관성이야. 이 단어와 이 단어. 이렇게 여러분들 체크가 돼 있어야 돼. 그래서 봐봐. Consistency, 일관성은 always 항상 brings 3인칭 단수 가지고 옵니다. 더 나은 결과를. 그래서 여기 이 글의 핵심은 인간관계를 지속하려면 자동차가 계속 규칙적으로 정기적으로 엔진 오일을 교환하고 정비를 받듯이 우리는 그 우리가 알고 있는 사람들과 계속 정기적인 규칙적인 연락을 해야 한다 이거야. 이거 됐어요? 그래서 이 글에 그지 일관된 노력을 이제 해야 된다는 거지. 그래서 이 글의 핵심 포인트. 그래서 봐봐, regular maintenance, 그지? 규칙적인 정기적인 정비, 그지? 자동차. 그 다음에 지금 여기서 이 지문은 인간관계를 자동차에 like a car 아까 나왔잖아. 자동차에 비유해서. 그래서 우리 인간관계에 있어서 우리는 늘 확실히 해야 돼. 무엇을? 너무나 많은 시간이 흘러가지 않게. 오일을 교환할 때. 그지? 그래서 오일이 다 다르면 엔진 오일이 다 다르면 얼른 얼른 바로바로 이제 정비, 정규적인 규칙적인 정비를 통해서 갈듯이 우리 인간관계도 그냥 한순간에 오랫동안 이제 연락 안 하고 지내다가 내가 전화 통화 때, 어, 어떻게 지내서 밥 한번 먹자. 이런 식으로 이제 인간관계가 지속이 안 되는 거지. 규칙적으로, 정기적으로 계속 그 사람이랑 연락을 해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consistency, 일관성이 항상 더 나은 결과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얘랑 얘랑 봐봐, 나왔잖아요. Regular maintenance, 그 다음에 consistency. 이해되죠? 그래서 요거 지문 파악 하세요. 알았죠?